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에 가끔, 아주 가끔입니다. 정말 정말 가끔인데, 그냥 전화를 하자마자 대뜸 거기는 금리가 몇 프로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가 금리가 몇 프로요? 그건 모르죠. 채무자분들이 어떤 자격 조건을 가지고 있고 또한 어떤 상품을 적용을, 적용이 되는지 여러 가지 내용에 따라서 적용되는 금리가 다른데, 그냥 대뜸 과연 금리가 몇 프로예요? 그래버리면 할 말이 없고, 솔직히 그렇게 그냥 무턱대고 문의를 주시면 별로 상담하고 싶지도 않아요. <laughs> 자, 어찌됐든 그만큼 금리가 중요하죠. 근데 채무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자 지출을 줄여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재 취급하고 있는 이 저축은행, 저축은행하고 그리고 캐피탈, 어떤 분들은 아직도 이걸 상호저축은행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맞습니다. 원래는 상호저축은행이었어요. 근데 몇 년 전인지는 솔직히 기억도 안 나고, 아니 몇 년도 아니고 십 년도 넘었을 거예요. 이 상호자를 이제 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는 저축은행이라고 부르고요. 제가 취급하는 이 저축은행하고 캐피탈에 대해서 간략하게 금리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기는 저축은행, 그리고 캐피탈로 가정을 했을 때, 자, 현재 제가 봤을 때, 이건 순수하게 제 기준으로 제가 대출이 나갔을 때, 아, 이분들은 이 금리로 나가는구나 라는 걸 지금까지 경험상으로 봤을 때 제 추측으로 내리는, 제 추측으로 내리는 결론이기 때문에 절대 백 퍼센트 이대로 믿어서는 안 되고, 혹시라도 각각의 여기 담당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뭐요? 왜 우리가 금리가 더 낮아? 아니 높아? 이렇게 나오실 수도 있는데, 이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완전 제 주관적인, 완전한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 일반적으로 자, 금리, 금리만 본다면 평균적인 금리예요. 보통 많이 나갔은 평균적인 금리가 제가 봤을 때는 저축은행이 좀 더 높습니다. 좀 더 높다. 여기는 높다. 아, 높다 해버리면 안 되는데 또 여기는 낮다. 아, 이거 아니, 안, 안 적을 거야, 안 적을 거야. <laughs> 이 차이가 굉장히 애매해요. 평균적으로 나갔다는 금리가 여기가 좌우간 저축은행이 좀 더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왜 저축은행이 더 높을까요? 라고 이제 제가 천천히 생각해 보면, 캐피탈은 제가 알기로 현재 우리나라에 열일곱 개인가 등록이 돼 있어요.
저축은행은 제가 알기로 칠십구 개인가 등록이 돼 있고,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죠? 그리고 이 캐피탈 중에서는 어떤 캐피탈은 오직 할부만, 할부 그런 것만 취급하는 곳이 있고, 그러니까 신용대출 아예 취급하지도 않고 있는 것도, 뭐 저축은행도 어떤 곳은 뭐 피에프나 이런 것만 취급, 기업대출이나 이런 것만 하고 있고, 이런 신용대출 안 하는 것도 있긴 한데 많이들 하죠. 근데 일단 보세요. 개수 차이에서 저축은행이 금리가 더 높은 이유는 경쟁률이 그만큼 굉장히 높다 이거예요. 야, 경쟁이 높으면은 금리를 낮춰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경쟁률이 더, 아니, 경쟁에서 이겨가지. 그거 당연히 맞는 말이죠. 저축은행 제가 금리가 좀 더 높다고 얘기는 했지만 솔직히 같다고 해도 뭐 틀린 말은 아닐 거예요. 왜? 신용이 그만큼 좋으신 분들은 또 낮게 설정이 돼요. 캐피탈만큼이나 낮아요. 그런데 왜 이게 높냐? 경쟁이 심하면 낮아야 되는데, 자, 어떤 거냐면, 이건 그냥 저희들 상담사들끼리 하는 말인데, 선순위 저축은행이 있고 그리고 후순위 저축은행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좀 나눕니다. 저축은행을. 이렇게 저축은행이 있다는 거 절대 아니에요. 이거 저희 상담사들이 그냥 저희들끼리 말 얘기할 때 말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누는데, 선순위 저축은행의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 캐피탈하고 비슷합니다. 자격 조건이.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좀 빡빡하기도 해요. 승인율이 낮아요. 자, 그러면 이보다 더 좋게 승인율을 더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거의 은행 수준으로 가야 돼. 그러기에는 저축은행은 안 맞죠. 조달금리가 은행하고 완전 차이가 나버리니까 마이너스 나죠, 회사가. 그래서 차라리 금리를 이쪽에서 금리를 더 높이자. 높여. 대신에 승인율도 높여버리자. 승인율도 높여. 여기 가서 안 된 사람, 여기 가서 안 된 사람, 여기 오면은 가능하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죠. 대신에 금리는 더 높게. 어느 정도 높게? 이것도 참 애매한데, 보통 후순위는 십 퍼센트대 중반에서, 중반에서 후반에 많이 적용이 됩니다. 물론 신용이 좋으신 분들은 초반에도 많이 적용이 되고 십 퍼센트 미만도 그 이 십 퍼센트 이쪽 미만도 나옵니다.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여기저기서 안 된 분들, 그런 분들은 금리를 높게 설정을 해가지고 대출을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든 거죠. 선순위 같은 경우는 보통 나오는 게 여기는 이제 십 퍼센트대, 십 퍼센트대 초반, 초반에서 중반. 그럼 당연히 캐피탈, 여기도 십 퍼센트대 보통 초반에서 중반이 많이 가장 형성이 돼요. 십 퍼센트대 초반이라면 뭐 십에서부터 십육 퍼센트까지 이 정도 가장 여기서 많이 형성이 돼요. 근데 여기는 경쟁이 심하니까 금리를 더 낮출 수는 없고, 더 낮추면 당연히 승인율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만큼 안정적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절대 우리가 고객을 데려오기가 어려우니까 차라리 승인율을 높이고 대신에 금리도 높여보자. 그러면 여기서 이용 안 되고 저기서 이용 안 된 분들 우리 거 쓰지, 쓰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으로 제 생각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금리를 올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이 저축은행하고 캐피탈을 정할 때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대출을 신청했을 때 저축은행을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캐피탈을 가는 게 좋을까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 이런 뭐 채무자분들이 마음대로 정하면 얼마나 <laughs> 좋겠습니까? 본인 가고 싶은 대로 가고. 그런데 사실은 그럴 수 있는 내용이 아니죠. 절대. 반드시 본인이 이 이금융권이 저축은행 또는 캐피탈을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본인의 조건에 맞는 그 상품을 취급하고 있는 곳으로 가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한테 간혹 그래요. 저축은행만 이용하고 있어. 그래서 이걸 통합을 하고 싶어. 근데 그 저축은행 몇 군데를 통합해 주는 곳이 또 다른 저축은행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축은행이 내가 하나, 둘, 세 군데 이용하고 있어. 이걸 하나로 통합하고 싶은데 이걸 다른 저축은행에서 통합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이 그래요. 아, 저축은행 또 저축은행을. 아, 나 싫은데요, 그렇게는. 죄송하지만 이게 싫으면 안 되는 거예요. 캐피탈에서 이게 가능하다면 당연히 캐피탈을 이용하면 되겠지만 캐피탈에서 안 되니까 통합, 오로지 통합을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같은 저축은행이지만 이걸 해줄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거지. 내가, 아, 난 저축은행만 있으니까 캐피탈로 가고, 아니면 캐피탈만 이렇게 있으니까 저축은행으로 가고 싶어. 이것은 안타깝지만 채무자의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냥 안 쓰면 안 쓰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 오늘도 그랬지만 예전에도 간혹 진짜 간혹 그런 분이 있어요. 혹시 이용 중인 대출이 뭐뭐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아, 은행에 얼마 있고 얼마 있고, 그리고요, 그럼. 그리고 대부업체 몇 군데 이렇게 얼마 있어요. 대부업체요? 속으로, 아, 왜 이금융권은 안 쓰고 대부업체로 바로 넘어가시죠. 대부업 어디에 있어요? 어디 저축은행, 어디, 에? <laughs> 들어보면 다 이금융권이야. 아직 그 옛날에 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말 하니까 저도 그 생각이 드는데, 제가 결혼할 때 이 일을 하고 있을 때 우리 처가 쪽 식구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 우리 와이프한테 네 남자친구 어디서 근무하냐 그랬더니, 그때 제가 근무한 데가 캐피탈인가 기였어요. 예, 어디 캐피탈이었어요. 우리 다 알만한. 거기서 근무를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저쪽 그 가족분 한 분이 사채업자구만. <laughs> 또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 예, 지금이야 뭐 아예 뭐 그런 얘기 자체를 안 꺼내고 이제는 잘 보죠. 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금융사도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워낙 이런데 아예 신경, 은행 말고는 아예 금융거래를 하지를 않으신 분들이라서 그래서 이런 걸 잘 몰랐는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처럼 캐피탈 갔다가 그냥 대부업체로 취급해 버리는 분들. 뭐 그거야 그건 마음이야. 대부업체 취급하든 사채로 취급하든 뭘로 취급하든 그건 마음이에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좀 아, 서운하죠. 아이, 그리고 대부업체하고는 완전 일 금융권, 이 금융권 이런 데는 금감원의 관리감독을 받지만 대부업체는 아니잖아요. 그런 시, 시에서 이렇게 시군, 그렇죠. 그쪽에 시구에서 관리를 하는 것이지. <laughs> 그러니까 이 저축은행 캐피탈은 이금융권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간혹가다 이제 대부업에서 캐피탈이란 이 용어를 써요. 어디 어디 무슨 대부업체인데 무슨 무슨 캐피탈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겹치는 이름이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캐피탈이나 저축은행은 이금융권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내용은 제가 취급하는, 현재 취급하고 있는 저축은행과 캐피탈 이쪽에 대해서 금리 비교를 대략적으로 해드렸고, 이용하는 방식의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